나가야겠다. 인디아 분인가? 지금 한 <laughs> 삼, 사십 분째 계속 혼자 통화를 그냥 시끄럽게 하고 있는데 I don't know. 맛있겠다. 이거 먹고 싶었었거든요, 이걸. 이게 쏨땀이고, 아, 이거 진짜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 숙소에서 먹는 제 야식입니다. 어, 이거 쏨땀 생각보다 맛있네. 샐러드인데 달달하면서 시큼합니다. 오, 처음 먹어보는데? 음, 얇은 국수면을 제가 골랐어요. 음, 태국 음식이 저한테 잘 맞나 봐요. 오, 영상 잘 나오네. 새우 머리도 딱 머리를 자르고 해서 한 입에 그냥 다 씹을 수 있어요. 먹다 보니까 양이 너무 많아요. 근데 다 먹을 수 있어요. 오. 어, 제가 좀 부어서 운동하려고 그냥 쭉 걷다가 나왔거든요. 근데 낮 열두 시라 그런지 좀 넘었나? 엄청 엄청 <laughs> 더워요, 더워. 안 되겠다. 이따가 아점 먹을 때는 그랩 불러서 가야 될 것 같아요. 그 외에 여러분 있잖아요. 걸어가다가 생각이 났는데, 어, 이 더운 나라도 적응을 해서 그런지 피부가 타긴 타는데 그 살점이 뜯겨나갈 만큼 타지는 않아요. 제가 어, 좀 바랬던 온도? 지금 딱 좋기는 한데 여기서 한 평균 온도가 사십 도에서 사십일 도 정도 되면은 진짜 피부가 조금 더 이, 타고 약간 그러지 않나. 흔히 말해서 그 피부 껍질 벗겨지는 거 있잖아요. 그게 아프면서도 뭔가 조금 재밌긴 한데 그 정도의 더위는 아닌가 봐요, 태국이. 물론 이제 오래 장시간 햇볕이 세면은 그럴 수 있는데 뭐 덥긴 한데 참을만한 거 보니까. 오늘이 낮이라 그런지 어우, 날씨가 진짜 뜨겁고 어제보다 더 체감온도 진짜 거의 한 삼십팔 도? 삼십칠 도? 그 정도 돼가는 것 같아요. 물론 온도는 한 삼십 도, 삼십일 도, 삼십이, 삼 도인 것 같은데 어딜 가나 에어컨이 틀어져 있습니다. 진짜. 여기가 태국 파타야 세차장인 것 같은데, 저도 안 그래도 세차장에서 일을 해봤으니까 이야기하는 건데, 태국에서 세차장이 어디 있을까 궁금했는데 여기 있네요. 아, 여기도 용품이 다 있고 심지어 깔끔하네요. 어, 이렇게 하는구나. 자외선이 진짜 강합니다. 눈을 뜰 수가 없게요. 아, 없어요. 와, 너무 더워서 로컬 식당 그냥 들어왔거든요. 사람이 좀 있네요. 오늘은 파타야에서 마지막인 만큼 그냥 좀 여유롭게 있다가 다른 지역, 아니 다른 나라로 갑니다. 일주일가량 그래도 태국에서 세 곳을 돌면서 어, 조금 체, 체력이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었어요. 그리고 숙소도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는데, 물론 돈을 아끼고 이제 그 예산 안에서 여행해야 하시는 분들은 딱 각각 예산을 딱 잡아서 여행하는 게 좋을 것 같고, 더위를 먹어서 <laughs> 말이 안 나옵니다. 아, 근데 음식 나오면 영상 한번 또 찍어드릴게요. 아, 너무 더워서 탄산수부터. 얼음이 금방 녹겠는데? 식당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음식 만들고 계시고, 여기도 배달의 민족 마냥 말리면 울리더라고요. 그렇다. 얼음이 녹을 때까지 음식이 안 나왔다. 일단 한 개 나왔습니다. 또 노래가 나오는데 음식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음, 어쩌면 이렇게 태국 음식은 다 맛있지. 가격은 음료 포함해서 이백 바트, 칠천사백사십육 원, 칠천오백 원 정도고요. 원래 하나 그 seafood에다가 밥을 섞어 먹으려 했는데 지금 이거 하나 나와가지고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 먹어갈 때쯤 나왔는데 이거 진짜 짜고 맛있어요. 어, 이게 와, 이건 진짜 밥 안주다. 진짜 짜네. 음, 오징어 볶음 진짜 맛있다. 한국에서 먹는 그런 맛이 아니고 태국의 향신료가. 음. 아, 근데 로컬 음식 두 개 가지고는 양이 안 차요. 한 세네 개 시켜서 진짜 배부르게 먹고 싶은데, 아, 여기는 음식이 너무 늦게 나와가지고 다른 맛집 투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지나가고 있는데 여기가 진짜 숙소, 태국의 현지를 볼 수 있는 것 같은데요? 파타야? 또 로컬 식당 들어가서 음식 두 개 시켰습니다. 총 네 개를 먹는 건데 오늘 제가 파타야 마지막이기 때문에 많이 먹으려고요. 식당 내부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는 음식이 좀 빨리 나오는 것 같은데. 국수. 이거는 진짜 먹어줘야 돼요. 이게 의외로 먹고 싶어가지고 계속. 아, 맛은 있는데 고수가 또 들어갔네. 아, 고수를 빼달라 할걸.
치킨입니다. 전체적으로 <clears throat> 음식이 다 짠데 제 입맛에는 맞아요. 와, 진짜 배부르다 이제. 아, 음식 네 개 정도 먹어줘야 힘이 납니다. 배가 엄청 부른데 이게 웃긴 게 뭐냐면 또 이렇게 많이 먹고 이따가 좀 걸어 다니잖아요? 또 배가 금방 꺼져요. <laughs> 참 아이러니하죠. 제가 원래 한국에서는 적당히 먹고 그렇게 많이 안 먹는데 해외에서는 어, 배를 계속 부르려고 좀 하는 중입니다. 왜냐면 힘이 나야 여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 더위를 피해서 <laughs> 또 쇼핑몰 안으로 들어옵니다. 여기가 제일 시원해요, 숙소보다. 어, 여기 스튜디오 세븐? 뭐 애플 파는 거 있는데요? 구경할까? 뭐 저는 제일 최신 십오 프로를 쓰고 있기 때문에 요즘에는 이상하게 이런, 이런 원단이 좋아요. 이렇게 금방 마를 수 있는 원단, 이런 거. 신발도 트레이닝화가 시-, 편하고 점점 편한 걸 찾는 나이가 드는 건가? 아, 진짜. 트레이닝 그 뭐지? 오씨 운동화, 스위스 운동화인가? 그거 하나 사고 싶었는데 일단은 짐이기 때문에. 미용실 되게 좋다. 밖에 덥기 때문에 쇼핑몰 안에서 오늘은 그냥 이렇게 지내고 안전하게 오늘 하루는 이렇게 마무리할 듯? 뭐야, 여기 전망이 있었네? 빠질 수 없지. 아, 와우. 에, 에. 문 열리네. 아, 이런 거구나. 아, 덥다. 어디를 갈까 하다가 어, 이게 또 너무 더우니까 <laughs> 그냥 계속 건물 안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와, 밖에 완전 미쳤습니다. 오, 숨을 쉬기가 어려워요. 또 건물 안으로 대피. 커피 한잔 하면서 어, 이제 태국에 대한 마지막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태국에서 무엇을 느꼈고 뭐 어떤 걸 먹었고 그냥 태국 마무리 여행기 감상평이라고 보면 돼요. 아, 이거 원래 물이 나왔네? 공연하는 데인 줄 알았는데. 노래가 나오는데 어, 일단 방콕 시티 느낌이 강하고요. 거기서 지하철 타는 것도 많이 배웠고, 치앙마이는 자연적인 거. 더웠다. 근데 파타야는 더 더웠다. 네, 이게 음료를 한잔 하면서 아, 진짜 시원하다. 가격은 백십오 바트 사천 원이네요. 좀 비싼데. 사실 오늘 마지막으로 한 곳에 더 돌아볼까 하다가 체력이 안 따라줘가지고, 그리고 계속 목이 따끔따끔거리더라고요. 그래서 약을 먹고 있는 상태고, 내일 다른 나라로 이동을 하니까 최대한 아까도 말했다시피 건강을 더 유의하고 저는 안전하게 국경을 넘으면 미리 알면 재미없으니까 영상은 여기서 일찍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일 또 갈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럼 내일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ขอบคุณครับ 감사합니다.
이 숙소도 파타야에서 마지막입니다. 짜라란. 아, 모기가 너무 많아요. 거의 한두 마리는 맨날 보이는 것 같은데 그 bedbug 살충제가 있거든요. 그거 뿌리고 자요. 이거 약 먹고 자거든요. 하여튼 저는 내일 뵙겠습니다. Bye bye mate.